성전도 아끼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어, 말씀 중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고 또, 어, 또 기-, 그것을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볼 때에 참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느낍니다. 참 이런 사랑으로, 어, 아낌없이 우리를 조건 없이 또 이 참 끝까지 품어주시는 이런 사랑을, 어, 이렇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어, 이렇게 우리가, 어, 강조하면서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어, 또 이런 죄에 대해 진노하시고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간과해서는 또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참 죄에 대해서 또 하나님 사랑이시지만 죄에 대해서는, 어, 반드시, 어, 심판하시고 또 철저하게 벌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런 사랑과, 어, 공의의 하나님의 이 두 성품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 사랑이시지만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 찾아내시고 또 책임을 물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죄에 대해서 작은 죄라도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잘, 어, 철저하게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죄에 대해 진노하시고 또 죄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유다 백성의 죄를 다스렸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의 죄를 어떻게 공의로 심판하시는가 하면 이 시온, 즉 예루살렘 성을 뒤엎으십니다. 그래서 일 절, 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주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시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으며 노하사 딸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을 허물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여기 일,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그 범죄한 이스라엘을 유다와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잘 나타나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벨론의 군대를 예루살렘에 어, 보내시죠. 보내셔서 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루사, 야곱의 모든 거처들을 삼키셨다 하는 표현처럼 그, 어, 이스라엘 유다의 모든 거처들을 허물어뜨리고 또 여기, 어, 견고한 성채들을 또 이렇게 허물어 땅에 엎으셨다 이 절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성채를 허물고 또, 어, 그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다 하는 것처럼 지도자들을, 어, 포로가 되어서 떨려가거나 죽게 만드셨다 합니다. 어, 사실 유다 백성들이 생각할 때에 다른 도시들은 몰라도 적어도 예루살렘은 공격받지 않을 것이고, 어, 또 공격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을 통해서 옛날에 앗수르의 침공을 산헤립이 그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가 침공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셔서 앗수르의 군대 십팔만 명, 십팔만 오천을 이렇게, 어, 죽게 하셔서 구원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은 공격을 받더라도 이렇게 그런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이렇게 지키실 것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불패, 예루살렘은 결코, 어, 망하지 않을 것이고, 왜냐하면 유다 그 성전이 있고 또 그런 성전이 있기 때문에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성전이 있고 다윗의 왕조가 있는 이 예루살렘은 지켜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참 다른 도시들은 몰라도 예루살렘만큼은 결코, 어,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예루살렘이 그 바벨론의 일, 이, 삼 차, 그것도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세 차례나 걸친 침공을 받고 또 아주 마지막에는, 어, 보란 듯이, 어, 이렇게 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여기 일 절에 보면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 구름은 이제 심판을 상징하는, 어, 것이죠. 구름으로 덮으시고, 어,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다. 그래서 하늘에서 저 높은 영광의 자리에서 저 낮은 땅의 자리로 이렇게 그 몰락했다는 의미죠. 그래서 앞에서 본 것처럼 이 절에서 그 야곱의 모든 거처들이 이 삼키고 삼켜지고 유다의 견고한 성채들이 허물어지고 또 나라의 지도자들을 욕되게 하셨다 하는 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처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죄라는 것은 어, 며칠 계속 얘기 드리는 것이지만 달콤한 것 같고 그 죄를 지어, 지으면 더 좋은 상태로, 어, 이렇게 갈 것 같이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 그 죄를 짓고 범죄하게 되었을 때 그 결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처절한, 어, 고통을, 어, 죄가 가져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를 가볍게, 어, 생각해서는 아, 안 됩니다. 죄라는 것은, 어, 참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 이루지 못하도록, 어, 하나님과의 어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에, 어, 참 하나님을 향한, 어, 참 이 굳어짐을 가져오고 또 그리고 그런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룰 수 없게 만들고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을 상실하고 또 우리의 삶에 큰, 어, 방향성을 놓치게 되는 그런 결과들을 가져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어떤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삶에서도 이런 지금 이스라엘이 바벨론, 유다가, 유다가 바벨론에게 당하고 있는 것처럼 이런, 어, 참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만드는 실제적인 삶에서도 그런 결과들을 가져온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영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우리가 범죄하지 않도록 그 범죄에, 어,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가 관심을 갖고, 어, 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이 죄를 심각하게 여겨야 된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유다를 어떻게 공의로 심판하시는가 하면, 첫째는 예루살렘 성전과 거민들을 엎으셨다면, 어, 이제 두 번째로는 예배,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폐하십니다. 육 절, 칠 절을 이렇게 보면, 어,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그의 초막을 동산처럼 헐어버리시며 그의 절기를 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절기에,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시며 그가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시며 궁전의 성벽들을 원수의 손에 넘기셨음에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서 떠들기를 절기의 날과 같이 하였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 육 절에는 초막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칠 절에는 자기 제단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초막과 제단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성전을 가리키지 않습니까? 성전에, 성전을 회막이라고도 불렀고 또 성전에 들어가는 안에 첫 통과해야 될 곳이 이, 어, 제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런, 어, 초, 초막과 또 제단을 버리시고 또 절기를 폐하신다, 이런 표현들은 그런 어떤 이 참 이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던 유다 왕과 유다 백성들의 제사, 그리고 이런 이 제사를 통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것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참 우리가 이 에스겔서 팔 장에서 본 것처럼 유다 백성들과 유다 왕과 백성들이 성전 제사와 성전에 절기 지키는 것과 제사 드리는 것과 또 이런 것들을 행했습니다. 행했지만 그것과 아울러서, 어, 이 여러 가지 곤충 우상들이나 담무스나 또 아니면 태양신이나 이런 것들과 함께 이렇게 섬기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어, 섬기는 제사가, 어, 이렇게 형식적으로 여호와도 예배하고 세상신도 예배하고 하나님도 예배하고 자기 마음의 우상도 예배하고 이런 예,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이런 모든, 어, 이런 이 그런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이 세상 마음을 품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런 예배들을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 어, 거, 거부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성전을 또 제사를 몸만 왔다 갔다 할 뿐이지 이 형식적인, 어, 참 모양만 있을 뿐이지 그 마음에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없는 그 유다와 유다 왕들의, 유다 왕들과 유다의 예배를 주님께서는 받지 않으시겠다. 그리고 그런, 어, 예배의 자리도 없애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하나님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입니다. 우리의 말씀과 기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인격적 교제이지 형식적이고, 어, 진심이 담기지 않은, 속으로는 다른 것을 생각하고 섬기면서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기만 하는, 어, 섬기는 척하는 그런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그 마음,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전 인생을 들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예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으면 그런 형식적이고 또 진심이 담기지 않은 예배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그 자리도 없애버리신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바라는 것은 우리가 몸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형식적인 것으로 이렇게 만족하지 않고 살, 힘을 다해서 우리의 이 신령과 진정을 다해서 주님을 기뻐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우리 교회 안에 힘써 주님을 예배하는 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또 예배의 시간을 사모하고 몸만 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뻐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참으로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유다를 어떻게 공의로 심판하시는가 하면 이 참 예배의 자리도 이렇게 없애버리시고 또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 성도 무너뜨리실 뿐만 아니라 어 마지막으로 유다 왕들과 백성들을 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들려가게 하시죠. 이 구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성문이 땅에 묻히며 빗장이 부서져 파괴되고 왕과 지도자들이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 있으며 그 성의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여기에 보면 왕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어, 이렇게 선지자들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어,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유다 백성들 가운데 리더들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죠. 왕, 왕도 그렇고 선지자도 그렇고. 그러나 이들이 어, 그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 왕과 이 지도자들을 율법 없는 이방인들 가운데 있게 하셨습니다. 어, 그 이 말씀처럼 어, 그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어, 죽임을 도망치다가 백성을 버리고 도망치다가 죽임을 당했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여호야긴 왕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붙들려가서 거기서 죽을 때까지 이 살게 되죠. 어, 그래서 어, 참 어, 이들이 그 은혜의 자리, 자신들에게 맡겨주신 은혜의 자리, 하나님 주신 영광의 자리를 어, 기쁨으로 그 하나님 주신 뜻을 따라 감당하지 못하니 결국은 그들이 이렇게 포로가 되었고 포로가 되어서 원하지 않는 삶을 살다가 최후를 맞게 된 것입니다. 어, 참 우리가 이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서 어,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요 감사인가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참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예배가 언제나 드릴 수 있는 예배가 아니고 우리가 참 이렇게 아침마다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것도 그냥 어, 늘 할 수 있는 기도도 아니고 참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 하나하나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기쁨으로 그러한 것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 또 기뻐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을 축복하시고 놀랍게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 바라는 것은 우리가 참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터전을 또 믿음의 공동체를 기뻐하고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좀 교회를 향한 어, 불평과 원망하는 마음이 혹시라도 있다면 그 불평과 원망하는 마음을 버리고 참 이런 귀한 공동체를 주셔서 교회 공동체를 주시고 또 한 부분이 되게 해주셔서 섬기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또 그 마음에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 삶과 그 가정과 또 그, 어, 참 가족들에게 큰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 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죄를 벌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유다와 유다 나라의 그 참 끝, 끝까지 계속되고 있는 불신앙과 불순종에 대해서 어, 예루살렘 성을 엎으시고 또 성전의 제사들을 폐하시고 그리고 어, 참 그 모든 사람들을 감사할 줄 모르고 은혜를 잊어버렸던 사람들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 심판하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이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길 것이 아니라 또 쉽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살 것이 아니라 죄가 심각한 결과를 가져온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현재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이런 죄의 문제가 있다면 어, 이렇게 끊고 결단하고 주님 앞에서 주님을 붙들고 거룩하고 성결한 삶으로 나아가는 기쁘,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